생일 축하합니다. 야, 열일곱 번째 생일 축하한다. 축하해. 축하해. 야, 고마워.
여덟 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경에 이제 문자가 왔더라고요. 아빠, 우리 출발해요. 킥킥킥 하고 문자를 보냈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출발하나 보다. 저도 이제 답장을 보냈죠. 조심하고 잘 다녀와라. 사랑한다. 라고 이제 보냈, 그게 마지막이죠.
혹시 고모 숙목이 수학여행 갔어요? 그래. 그래서 예, 수학여행 갔는데요. 제주도로 수학여행 가던 배가 진도 앞바다에서 지금 침몰했다고. 그래서 아무 생각이 안 났어요. 그 소리가. 아, 무슨 소리냐고.
어? 혹시 애기 단원고 안 다니냐고. 저희 사무실에는 단원고에 다니는 아이들이 세 명이 있었어요. 그러면서 연락이 오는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. 물이 지금 복숭아뼈? 물이 차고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해요.
강당에 안, 조금 앉아있으니까 전원 구조라는 그 강당 화면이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친정 아빠랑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아빠한테 괜찮다고 전원 구조 나왔다고.
좀 더 있으니까 갑자기 전원 구조 오보, 대부분 배 안에 있는 것으로 추정, 이런 타이틀이 탁 뜬 거예요. 타이틀이 뜬 순간 체육관이 온통 비명으로 이제 뒤덮이는 거죠. 이제 막 비명과 오열과 막. 저는 그 순간이 정말 잊혀지지가 않아요.
저는 다 구조됐다고 했는데 무슨 소리냐고 이렇게 보니까는요, 그게 아니래요. <laughs> 구조된 사람이 몇 명 없대요. <laughs> 지금 여기 적혀있는 명단이 구조된 사람이 다라는 거예요.
십육, 십칠 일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낚시배 타고 나갔는데 한 일곱 시간을 배 위에 떠서 그냥 있었거든요. 고목부터 한 서너 척이 떠 있더라고요. 근데 들어가는 사람이 없어요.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계속 방송에 하고 있다고 나오니까 막 우라가 치미는데,
지상에서 벌어진 교통사고라면 내가 발벗고 나서서라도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게 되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었어요. 아빠로서 해줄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.
전화가 오더라고요. 그 학교 관계자인데 음, 잠깐 왔으면 좋겠다. 어, 확인을 했으면 좋겠다. 근데 안 좋은 소식인 것 같다고 <laughs> 목포로 가가지고 목포에서 확인을 한 거예요.
한 아침 일곱 시 반경에 이제 병원으로 달려갔어요. 민지라고 했으니까 난 민지겠거니 하고 앰뷸런스 내리는 순간부터 붙들고 거의 뭐 한 시간 가까이 그냥 진짜 많이 울었어요 그때. 최종적으로 한번 확인을 하시자라고 해서 병원을 들어가서 지퍼백을 열었어요.
<laughs> 아, 딱 여는 순간 딱 보니 민지가 아닌 거예요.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민지가 아니라 우리 반 영영이더라고요. 지금도 미안해요. 내가 영영이 아빠보다 먼저 영영이를 받았었으니까.
한 오 일 정도 되니까 살아있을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엄마지만 너무 미안하게 그냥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.
아이들 중에 건우가 없기를 처음엔 기도를 했어요. 살아 있어야 되니까. 아이를 나중에 못 찾으면 어떡하나. 또 그것도 무서운 거예요.
그냥 한 두 시 정도 되니까 그냥 저절로 잠이 깨이더라고요. 백이십사 번에 <laughs> 우리 영만이가 딱 있는 거예요. 이름은 없었지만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배에 십 센티미터 가량의 수술 자국. 그걸 딱 보는 순간에 딱 알았죠. 아, 우리 영만이가 왔구나. 그래서 아빠한테 <laughs> 정신없이 달려갔어요. 여보, 우리 영만이가 왔어.
그 팽목이라는 곳이 정말 이상한 곳이었어요. 그 아이들이 살아서 가는 것도 아니고 저기에서 오는데 와서 데리고 가는데 정말 슬픈 거잖아요. 근데 저희들은 너무 잘 됐다고 축하해주고 떠나는 사람은 그 아이가 제대로 돼서 온 아이도 아닌데 미안해서 어쩔 줄 모르고 나가고 저희는 그게 부럽고 심지어 그것마저 부럽고 그 팽목이라는 데가 너무 이상한 <laughs> 곳이었어요.
그 아이가 너무 멀쩡하게 누워있으니까 혹시 살아있는 거 아닌가. 이제 아빠가 이 아이를 때렸어요. 너 왜 여기 있냐고. 이게 때렸는데 눈이 갑자기 탁 터진 거예요. 눈을 떴을 때 그 눈을 봤거든요. 눈이 그렇게, 어, 색상이 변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그 눈을 봤을 때, 어, 정말 깜짝 놀란 거예요.
손이 열 손가락에 새까맣게 이제 멍이 들어있는 거예요. 걔들이라고 죽고 싶었겠어요. 뱃속에서 잡히는 건 없지. 철판 같은 벽면을 얼마나 얼마나 잘하고 싶었겠어요, 걔들도.
우선 컴퓨터를 켰는데 트위터 아이콘 나와 있더라고요. 자동 로그인이 돼 있어서 접속이 됐어요. 어, 제주로 가는 세월호입니다. 침몰하는 배에 타고 있다고요. 살려달라고요. 마지막으로 가면서 점점 급박해지는 그런 단어들을 막 쓰기 시작하잖아요. 그때 또 많이 힘들었어요. 그걸 볼 때. 그런데 엄마한테는 문자를 보냈었거든요. 살아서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.
거실에 승묵이 사진이 있었거든요.
음.
승묵이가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 사진이에요. 그 사진만 보면 가슴에 치밀었던, 뭉쳐있던 게요. 그때 이제는 막 통곡을 하면서 울었어요.
아이 방문을 열면 아이 책상 위에 책꽂이에 영만이 영정사진이 있어요. 문이 늘 열려있고 제가 들어가면 늘 라디오를 늘 틀어놓고 불을 늘 틀어 켜놓고 매일매일 여전히.
너무 힘들 때 한번 지, 그 전철을 타고 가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깜빡 눈을 감았는데 어, 제 무릎에 경빈이가 이렇게 살포시 눕는 그게 있었어요. 그때 그 순간이 너무 행복하고 좋았던 거예요.
아, 농수산물 시장에서 이제 새벽 장사를 해요. 새벽 두 시 이전에 저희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. 평생에 한으로 남을 것 같은데 준영이 맨 마지막 가는 그걸 보지를 못했어요. 잘 다녀와 하고 내가 용돈도 못 준 것 같고. 더 마음 아픈 건 뭐냐면 바쁘다는 핑계로 우리 아들한테 사랑한다는 얘기를 안 해본 것 같아요.
다 아침마다 눈 뜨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하늘공원에 가요. 오늘 엄청 춥다. 거기는 어떠냐? 말 같지도 않지만 제 체온을 좀 전달해 주고 싶고 항상 손바닥으로 이렇게 한 일 분 정도 만지고 있어요.
앞으로 오 년 후에도 내가 이러고 있을까? 오 년 후에도 십 년 후에도 내가 이러고 있으면 어떡하지? 두려워요. 그런 걸 생각하면.
밝혀진 게 없잖아요.
음.
진짜 진실을 알고 싶은 거예요. 저희. 단지 우리 애들이 다 저렇게 됐는데 왜 죽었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
음.
난 내 아들이, 내 아들이 죽는, 죽는 그 순간에 나라가 제대로 돌아갔는지만 알면 돼요.
세상을 너무 모르고 살고 있는, 어, 엄마 아빠에게 경빈이가 세상을 보여준 것 같아요. 네, 경빈이랑 같이 힘을 합쳐서 그 미약한 힘이라도 좀 보태줘야 될 것 같아요.
참사 이후에 저희들은 잘 죽고 싶어요. 저희들이 우리 아이들한테 갔을 때 너희 동생들은 너희와 같은 일을 겪지 않도록 최소한 이 정도는 해놨는데 우리 아빠 엄마들을 좀 용서해 줄 수 있지 않겠니? 어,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.
같이 갔던 성호 엄마가 성호야 부르면서
하염없이 울, 성호를 부르면서 울더라고. 재훈이 엄마 그 커다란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고, 아이고, 팽목은 가기만 하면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.
음.
저는 건우 못 부르겠어요. <laughs> 아, 건우라고 큰 소리로 부르고 싶은데 안 나와요. <laughs> 아직 안 나와요. 아직 미안해서 아직 사랑한단 말도 <laughs> 많이 못했어요. 저도 해보려고 했는데 <laughs> 웃음 딱 막혀가지고 안 나와요. 건우가 용서만 해준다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. 아유.
건우야, 밥 먹자. 엄마가 맛있는 거 해놨으니까 빨리 와서 밥 먹어.
해경이 거의 다 왔다고 하는데 나 살고 싶어요. 나 리얼리, 나 진짜 이런 진지 빨고 말한 적 없거든요.
엄마 사랑해요. 아빠 사랑해요. 둘 다 사랑해요.
해경이 오는 것 같은데요. 네, 보트가 왔습니다.